파이널 모의고사 사 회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마름모래요. 마름모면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하죠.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오비와 오디가 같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안 보여지는 여기도 삼십 도가 되겠고 구십 도니까 여긴 육십 도, 여기도 육십 도. 어? 정삼각형이 되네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 마름모는 정삼각형 두 개를 붙인 것과 같습니다. 자, 이때 요 X도 역시 마찬가지 육십 도가 되겠죠. 같은 방법으로 육십 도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 삼각형 에이씨에이치를 보게 되면 역시 마찬가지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요게 구십 도라서 여기도 삼십 도가 되겠죠. 그쵸? 예, 구십 도라. 그러면 요 Y는 어떻게 되냐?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삼십 도고 Y도 얼마? 육십 도가 되겠죠? 여기가 구십 도니까. 자, 따라서 각 X가 몇 도? 육십 도. 각 Y도 육십 도. 결론적으로는 백이십 도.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.